네, 정비는 출고 정비는 그렇게 깔끔하게 다 마무리했고요. 받아보시면 아마 주유만 하시고 타셔도 문제 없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저랑 진행하면서 뭐 불편하신 점 있으셨나요?
하나도 없었는데?
아, 그래요? <laughs> 만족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카의 유솔 매니저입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음료 한 잔씩 드시면서 무더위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개인회생 칠 회차 납부해주신 육십 대 중반 남성 고객님이십니다. 사 대 보험이 적용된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거주하시는 지역은 원곡 강원도 홍천이십니다. 고객님께서는 구매하실 때 가성비가 좋은 차량으로 쉐보레 임팔라 차량을 요청해 주셨는데요. 희망카의 능력이죠. 대형 승용 차량인 임팔라 차량을 팔백만 원대에 팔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으로 고객님께 안겨드렸습니다. 차량 대금 이전비까지 할부 승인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희망하셨던 월 납입금을 맞춰야 하는 부분에서 약간의 어려움은 있었는데요. 차량 대금과 이전비까지 모두 해결을 해드리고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월 납입금까지 모두 맞추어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차량 함께 보실까요? 오늘 차량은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은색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은 구 년이 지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요. 차량 금액도 팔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정말 만족해 하셨습니다. 앞에 그릴을 보면 쉐보레 엠블럼이 한층 더 차량의 디자인을 꾸며주고 있죠. 자, 라이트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아래쪽에 안개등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도 편리하게 운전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본넷 위에를 보시면 돌 찍힘이나 긁힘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자, 휠 상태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정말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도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남아 있는 것 같네요. 자, 리피터 부분도 보시면 긁힌 곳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썬팅지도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구 년이나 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죠. 뒤쪽 라이트도 보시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공간 보면 정말 넓죠. 관리 상태도 너무 깨끗해서 저 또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차량 연식에 비해 키로수가 정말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정말 만족해 하셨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보실까요? 자, 오늘 차량은 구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내부 관리 상태가 정말 깨끗한데요. 키로수도 팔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라서 그런지 차량 컨디션 정말 최상입니다. 자, 차량 시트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갈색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도 디자인을 훨씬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를 보시면 정말 반짝반짝하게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순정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양 통풍 시트 모두 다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이 무더운 여름 에어컨이 정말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메모리 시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탑승하실 때 정말 편리하게 차량 탑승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실내 ambient 조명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분위기 있는 실내 공간에서 차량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이렇게 대형 승용 차량을 팔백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다면 믿음이 가시나요? 정말 저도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월 납입금과 팔백만 원대의 차량을 찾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이렇게 컨디션 좋은 낮은 금액대에 키로수까지 정말 얼마 타지 않은 차량을 선별해 드려서 정말 마음이 뿌듯합니다. 자, 이제 그럼 고객님께서 걱정하시지 않게 출고 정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아, 고객님 안 바쁘시죠? 네, 제가 보내드린 사진 다 보셨죠?
예.
네, 정비는 출고 정비는 그렇게 깔끔하게 다 마무리했고요. 받아보시면 아마 주유만 하시고 타셔도 문제 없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저랑 진행하면서 뭐 불편하신 점 있으셨나요?
하나도 없었는데?
아, 그래요? <laughs> 만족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차량 이제 받으셔야 되잖아요. 저희가 탁송 보낼 건데 탁송 받으실 주소 좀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실래요?
제가 그 계약한 그 거기하고 똑같은데?
계약서에 쓴 주소요? 그럼 그 주소로 탁송 보내드리면 될까요?
예.
차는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좋고 아마 받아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그럼 제가 탁송기사 배정하고 출발할 때 한 번 더 전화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탁송기사님 배정되면 전화 드릴게요.
예.
오늘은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월 납입금에 컨디션이 좋은 대형 승용인 임팔라 차량을 맞추기가 아, 어렵진 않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전비까지 모두 해결을 해드리고 지금 벌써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신경 쓰셔야 할 부분들이 없도록 출고 정비까지 모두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주유만 하시고 걱정 없이 차량을 운행하셔도 됩니다. 고객님, 이렇게 희망카와 좋은 인연 맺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하시는 일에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희망카는 타 업체와는 비교 불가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원하시는 차량과 부대 비용, 월 납입금까지 딱 맞게 맞추어서 진행하는 업체가 희망카 말고 또 있을까요? 언제나 중고차 할부에 고민이 많으시면 희망카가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약속합니다.